레고 따단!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따하! 오늘은 시작하자마자 이 주행 테스트부터 갑니다. 이 네자의 파이어링 과연 잘 굴러갈 것인가? 이거 정말 궁금했는데 오늘은 바로다가 요거 한번 굴려 볼게요. 일단 이거 이 흔들흔들 거리는 거 보세요. 이거부터가 예사롭지가 않은데 한번 도전! 진들이 또 출연하려고 일어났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오, 엄청 잘 굴러가. 셋! 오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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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잘 굴러가. 셋! 굴렁쇠인데 거의? 아, 이번에 몽키키드에서 정말 특이하게 생긴 레고가 하나 출시됐는데 제가 딴 거부터 만드느라 요거는 좀 늦게 만들어 봤거든요. 바로 몽키키드 80034 네자의 파이어링입니다. 가격은 114,900원, 브릭스는 929개, 미니피규어는 6개가 들어있어요. 몽키키드 시즌3에 나오는 네자의 탈 것으로 굉장히 독특한 생김새를 지녔습니다. 네자는 이 파이어링에 MK를 태우고 함께 떠나게 되죠. 사실 이게 약간 복불복 같은 느낌? 이 네자의 파이어링이 아무리 이미지를 봐도 실물이 감이 안 오더라고요. 그리고 11만 5천원에 뭐 제품이 3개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아무래도 하나의 몰빵한 제품보다는 조금 퀄리티가 떨어지지 않을까 싶었는데, 와, 반전! 전혀 그렇지 않았다. 여기 들어있는 네자의 파이어링, 제트 플라이어, 본데몬의 왕좌까지 요 3개 제품이 전부 괜찮더라고요. 기믹 자체는 뭐 특별한 게 들어있진 않지만 디자인 자체가 정말 이쁘게 나왔습니다. 미니피규어는 6개로 몽키키드, 손오공, 네자, 마카크, 사베지, 본데몬이 들어있습니다. 와, 네자의 마카크의 본데몬까지 정말 화려한 미피 구성이죠. 여기는 되게 멋진 갑옷을 입은 MK가 들어있는데 일단은 이 파이어링 하나 들고 있고, 얼굴이 요거 투페이스거든요. 뒤에 이렇게 빨간 고글을 쓴, 와, 이런 페이스는 여기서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 입고 있는 이 옷이랑 고글이랑 딱 세트인 것 같은데 MK의 전투용 갑옷으로 기존 복장보다는 확실히 방어력이 좋아 보인다. 어깨에 갑옷도 생겼고, 그리고 여의봉 플라이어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아, 몽키키드 제품은 MK가 타는 이런 조그만 탈 것이 정말 많이 들어있잖아요. 양쪽에는 스터드 슈터도 장착되어 있고, 앞뒤로 긴 여의봉 모양의 밑에 구름 발판까지, 나중에는 여의봉 포크레인 뭐 이런 것도 나올 것 같아.
우리의 손오공입니다. 아, 옷 때문에 지금 좀 약해 보이는데 원래는 이런 모습이죠. 확실히 아이템이 중요하네. 뒤에는 이런 환한 얼굴이 들어가 있고, 이 옷은 클래식 복장으로 예전에 뭐 화과산이나 거미 기지에도 들어있던 미피인데 굉장히 가벼운 차림의 복장이에요. 그리고 이 나타 시즌3에서 처음 등장하는데 진짜 좀 화려하다. 얘는 무기도 이런 창을 쓰고 지금 발에 불꽃이 나오는 롤러스케이트 같은 걸 타고 있는데 진짜 전투할 때도 이걸 신고 아주 날라댕깁니다. 얼굴은 투페이스로 이런 환한 얼굴, 상당히 잘생겼죠. 옷이 좀 특이한데 애니에서 분홍색 갑옷을 입고 있거든요. 그거를 이렇게 표현해 주었고, 뒤에도 이런 날개 깃털이라든지 프린팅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다음 마카크와 사베지. 여기는 쫄병이 메이스를 들고 있는데 요 무기 괜찮네. 마카크의 그림자 부하로 애니에서는 완전 떼거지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다 이렇게 똑같이 생겼습니다. 마카크는 두말할 것 없이 이번 몽키키드 최고의 퀄리티를 보여주는 미피입니다. 무기도 정말 원작과 똑같이 잘 나왔고, 이번 시즌3에서는 마카크의 비중이 정말 크더라고요. 시즌1과 2에서는 그렇게 많이 나온 편은 아니었잖아요. 확실히 악당들도 이제는 멋있고 봐야 돼. 그리고 마카크가 탑승하는 제트 플라이어가 들어있는데, 아, 이게 또 대박이야. 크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크고 앞에는 이 마카크의 그림자 군단 심볼이 들어가 있네요. 마카크를 여기다가 태워줄 수가 있는데 이 조종석이 상당히 괜찮죠. 무기는 옆쪽에다가 끼워주시고 마카크 탑승. 아, 진짜 이 마카크까지 탑승하니까 너무 멋있다. 레고한테 반할 것 같은데? 뒤에 꼬리 부분은 요런 징 같은 게 달려있는 게, 아, 마카크 로봇이랑 좀 비슷하네. 옆에는 낚싯대 브릭을 사용해서 좀 더 꾸며 주었습니다. 양쪽에는 부스터가 달려있는 날개가 달려있는데 역시 몽키키드 특 구름 부스터 요거 달려있고, 위아래로 또로로로로로로 움직여줄 수가 있는데 요거를 아예 그냥 내려버리면은 변신! 이런 식으로 뭔가 또 새로운 탈 것이 된 것 같죠. 메인 제품은 아니지만 상당히 멋진 디자인과 퀄리티를 보여주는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화이트 본 데몬, 요것도 상당히 고퀄 미피인데 여기는 요런 창 같은 무기를 넣어줬네요. 얼굴에 이 헤어스타일 디테일이 역시 미쳤다. 이게 그냥 기성품이라니. 이 비녀는 야광 브릭으로 밤에 반짝반짝 빛납니다. 뒤에는 투페이스로 좀 온순한 얼굴이 들어가 있는데, 아, 아니야. 이 사악한 얼굴이 훨씬 멋있어. 옷은 이렇게 뼈 갑옷 디테일이 들어간 긴 드레스를 입고 있는데 이게 만화보다 훨씬 디테일이 좋게 나왔네.
이 다리는 빼가지고 이런 유령 다리로 바꿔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드레스가 좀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요거는 닌자고 오버로드 그 미피 다리로도 쓰였던 브릭이죠. 그리고 본데몬의 왕자, 먼저 이 본데몬부터 앉혀줄게요. 이렇게 딱 이거지. 아니, 메인 제품뿐만 아니라 사이드로 나온 제품들까지 다 좋게 나왔어요. 이 본데몬에 어울리게 뼈로 장식된 굉장히 멋진 왕좌입니다. 뒤에 이렇게 감옥도 있는데 여기다가 적들을 가둬 놓을 수도 있고, 아니면 옆에 이 뼈 감옥도 있는데 여기를 돌려 돌려 주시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가능하고, 안에 보너스로 해골 미피도 하나 들어있어요. 귀엽네. 이거는 뭐 그냥 평범한 해골이죠. 전체적으로 이 본데몬의 전용 거치대로서도 아주 괜찮습니다. 와, 이거는 약간 예술 작품 같이 생겼다고 해야 되나? 저는 이 링이 고정된 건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돌아가게 만들어 놓은 거, 요거는 진짜 잘했다. 높이는 21cm, 길이가 32cm로 뭐 그렇게 큰 거는 아닌데 요거는 오히려 너무 컸으면 이상했을 것 같아요. 딱 요 정도 사이즈가 적당한 것 같고, 요렇게 홀롤롤롤롤롤 헤드 스핀까지. 오호, 좋아 좋아 좋아. 오, 네자가 탑승하는 전투기 파이어 링으로 마치 스턴트의 화염고리가 연상되는 거대한 링이 전투기를 감싸는 독특한 디자인을 지니고 있습니다. 파이어 링답게 이 고리에는 불이 붙어 있는데 그 표현을 이런 빨간 클리어 브릭으로 사이사이에다가 넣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중간에 이 불이 없이 링만 붙어 있었으면은 확실히 좀 심심했을 것 같긴 하죠. 그리고 이 파이어 링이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이게 결합된 게 아니라 이렇게 걸쳐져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빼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파이어 링이 붙어 있는 게 훨씬 더 멋지다는 거. 파이어 링은 불을 원동력으로 삼기 때문에 옆쪽에 이런 디테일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 스티커로 표현해 주었고요. 끝에는 불이 팡 나오는 이 부스터 표현, 와, 여기가 굉장히 멋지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볼관절로 연결되어 있어서 하나하나 다 움직여 줄 수도 있고, 이 위아래로 붙어있는 쪼꼬미 불꽃도 까딱까딱 가능합니다. 그리고 앞쪽에 레이저 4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쪽에 이 스프링 슈터가 같이 달려있어요. 재밌는 게 이거는 뒤에 있는 스위치를 누르면 이렇게 발사되는 방식이에요. 오, 좀 발전했는데 이것도 한번 쏴 봐야겠죠. 오늘은 제가 특별히 이 야외, 아니 이 스튜디오 밖에서 한번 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이거 워낙 잘 맞추기 때문에 금방 끝날 것 같은데 한번 여기서, 아니야, 좀 멀어도 될 것 같은데 한 이 정도?
여기서 한번 쏴보면은 될 것 같기도 한데.
좀 더 뒤로 가실 수 있어요?
네? 더요? 더요?
네.
한 이 정도?
아니, 더.
더요?
더.
어디?
더, 더.
아니, 여기서는 쏴도 저기까지 안 가요.
더, 더. 아니야, 더. 그러면 이 위에 있는 거는 맞출 수 있겠죠?
아, 그럼요. 아, 이 정도는 눈 감고도 맞춥니다. 눈 감고도.
그러면 눈 감고 해볼게요.
눈 감고요? 자, 갑니다. 핫!
짱구 엄마 아빠 맞았는데요.
네?
짱구 엄마 아빠요.
<clears throat> 저희 눈은 그냥 뜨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laughs> 눈은 뜨고 하는 걸로. 자, 대신에 제가 이 원숭이 두 마리 한 방에 둘 다 쓰러뜨려 보겠습니다. 자, 자존심 회복해야지. 갑니다. 핫! 이 가운데에는 이제 네자가 탑승을 하는데 일단 옆쪽에 이 무기를 끼워둘 수가 있어요. 아, 이런 센스 너무 좋아. 조종석은 좀 상당히 되게 특이하게 생겼잖아요. 안에 이런 링도 달려있고 실제로 원작에서는 여기가 아예 다 덮여있는 형태예요. 아, 네자를 여기다가 딱 앉혀주고 이 링을 내려주면 이거는 무슨 안전벨트 같은 느낌이네. 그리고 요거는 또 못 참지. 이거 아무리 봐도 스턴트 불의 고리야. 바로다가 핫! 자, 이거지! 스티커가 사용된 곳을 보시면 파이어 링 옆쪽에 이 불의 동력을 표현해준 이 부분들이 전부 스티커로 되어 있고, 마카크의 제트 플라이어 앞쪽에 원숭이 그림과 디테일, 날개 쪽에 기계 표현에 사용되었습니다. 뭐 정말 필요한 곳에만 스티커가 적당히 쓰인 느낌이에요. 오늘의 총평 시작하겠습니다. 각 항목당 5점 만점에 4가지 항목을 볼 건데요. 가격은 3점. 이번에 몽키키드가 정말 가성비로 나왔는데 요거는 이 가격에 그냥 딱 알맞은 구성? 그런 느낌이었어요. 퀄리티는 5점. 아, 그냥 디자인 자체가 너무 멋있어. 이 파이어 링, 마카크의 제트 플라이어, 본데몬의 왕좌까지 뭐 하나 버릴 게 없는 정말 알짜배기 같은 제품들로 이루어져 있어요. 기믹은 4점. 기믹이 진짜 별거 없는 줄 알았는데 저는 이 파이어 링 돌아가는 거 하나만으로도 정말 즐겁게 놀았기 때문에 4점을 주었습니다. 조립 재미는 5점. 요런 제품 특성이 또 조립이 정말 재밌잖아요. 이거 만들고 이거 만들고 이것까지 전혀 색다른 제품 3개가 들어있기 때문에 전혀 지루할 틈이 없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총점은 20점 만점에 17점으로 보통 몽키키드 제품들이 그 몽키키드 특유의 디자인 그게 정말 진하게 들어가 있는데 이 제품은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반 분들도 정말 좋아하실 것 같고 몽키키드 입문작으로도 추천드립니다. 특히 이 네자의 파이어 링 요거는 진열용으로도 정말 이쁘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80034 네자의 파이어 링을 리뷰해 봤는데요. 이거를 왜 이제 조립해 봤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정말 만족했던 제품이었어요. 이번 몽키키드 신제품 중에 등불의 도시가 1위라면 이 네자의 파이어 링을 2위로 뽑고 싶을 만큼 이 파이어 링이 정말 매력적이고 미피구성도 정말 괜찮게 나왔죠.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오겠습니다. 따바!